떠먹여드려요. 좋은 상품만 골라왔습니다.
바로 떠먹여드립니다. 일명 지슈라로 불리우는 중국산 인기 마우스입니다. 자오핀 지원 프로 게이밍 마우스로 비누 마우스로 알려진 모델입니다. 가성비 게이밍 마우스 유저들로부터 잘 알려진 제품입니다. 로지텍 지슈라보다 뛰어난 스펙 갖추고 가격 저렴해 인기 많고요. 불과 사십육 그램 무게 노르딕 마스터칩, 푸아노 스위치, 피에이더블유 삼삼구오 칩셋 탑재했습니다. 플래그십 마우스에 탑재된 스펙 그대로 탑재를 했습니다. 이백 밀리암페어 용량과 오백 밀리암페어 용량 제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대부분 마우스의 크기가 다소 크기 때문에 작은 플래그십 마우스 찾는다면요, 이 제품이 딱 좋은 디자인과 크기 갖추고 있네요. 실제로 에프피에스 게임을 즐기는 분들은 손안에 들어오는 작은 마우스 선호하는데요. 일반적인 마우스에 비해 좀 더 작은 크기 갖추고 있어서요. 빠른 동작에 장점을 가진 훌륭한 지슈라 제품 중 하나입니다. 이. 사 볼트 전동 드라이버 끝판왕 제품인 웍스 더블유엑스 이사이 제품입니다. 사 볼트 미니 전동 드라이버 중 성능 가장 좋기로 알려진 제품입니다. 전작에 비해 개선된 부분이 실사용에 있어 꽤나 체감될 만큼의 변화 가지고 왔고요. 사 볼트로서 가정에서 활용하기 딱 좋은 모든 환경에 대응합니다. 굳이 십이 볼트 큰 전동 드릴 꺼내지 말고 이 제품만으로 써보세요. 심지어 미세분해 작업이 필요한 노트북, 휴대폰에서도 사용 가능한데요. 다양한 비트 제공함은 물론이고 칠 단 토크로 미세 작업에도 탁월합니다. 현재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으로 만족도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비슷한 소형 전동 드라이버 여러 개 가지고 있긴 한데요. 편의성이나 파워, 다양한 비트 제공해서 확실히 활용도 좋습니다. 이거 하나만 있으면 가정에서 드릴용으로도 충분한 제품입니다. 삼. 샤지 아이스맥 투는 아이폰 시리즈에 최적화된 큐아이 투 인증 십오 와트 맥세이프 무선 충전 보조 배터리입니다. 만 밀리암페어 대용량과 액티브 쿨링 시스템을 갖춘 것이 특징입니다. 내장된 고속 팬 냉각 기술은 발열을 효과적으로 제어해서요. 장시간 사용 시에도 안정적인 충전을 지원합니다. 최대 십오 와트 무선 고속 충전과 유선 피디 출력을 동시에 제공하고요. 맥세이프 방식으로 안정적으로 고정되어 휴대성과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전면의 투명 엘이디 cooling window와 사이버 스타일 외관은 디자인적 만족감을 줍니다. 스마트 기기를 자주 사용하는 사용자에게 이상적입니다. 사. 오비디픽 십일 점 삼 인치 케이 투 프로 제품입니다. 십일 점 삼 인치 모델로 전작에 비해 일 인치 더 커진 화면 보여주고요. 전방 포케이 블랙박스 지원 및 새로운 신규 유아이 적용했고요. 무선 카플레이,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미라캐스트 지원합니다. 비티 오디오 동일하게 지원해 차량과 연결 좋습니다. 좀 더 고급스러운 메인 유아이가 눈에 들어옵니다. 십일 점 삼 인치로 대시보드형 제품 중 가장 큰 사이즈 제품으로서요. 새롭게 출시한 신제품으로 십 점 이육 인치 가격에 십일 점 삼 인치 만나보세요. 이미지본과 구매에 있어 결정을 내리지 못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브랜드에 대한 선호에 따라 구입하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오. 큐씨와이 이어폰 최초 오픈형 디자인의 멀티 포인트 탑재된 모델입니다. 두 대 동시 연결 에이엔씨 noise cancelling까지 지원하는 큐씨와이 에이치티 텐입니다. 일명 에일리 버즈 프로라는 모델로 등장을 한 최신형 제품이고요. 에이아이 적응형 사운드와 에이엔씨 노캔 지원합니다. 여섯 개의 마이크 탑재로 통화 환경도 개선이 어느 정도 이루어졌습니다. 오픈형 제품이지만 semi in-ear 디자인을 채용해서요. 착용감이 편안하고 오랜 시간 불편함 없는 착용감 보여줍니다. 충전 케이스는 백십 도 커버가 열려 손쉽게 이어서 꺼내기 좋고요. 개선된 성능과 충전 케이스의 변화를 보여주긴 하는데요. 유닛의 디자인은 에어팟 디자인을 크게 벗어나지 못한 형태 보여줍니다. 메탈 소재 사용했고 컬러도 다양하게 판매하여 고급스러운 연출 보여주네요. 최대 서른 시간 사용 가능하고 두 대 동시 연결과 멀티 포인트 즐겨보세요. 육. 굉장히 독특한 컨셉의 제품입니다. 스마트 데스크 매트로 무선 충전을 지원해요. 보통 데스크탑 사용할 때 키보드 매트로 많이 이용하는데요. 노트북과 사용할 땐 스탠드 거치대로 접어 사용 가능하고요. 피유합성 소재로 키보드 손목 받침대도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데스크 패드 측면에는 무선 충전 거치대를 제공합니다. 데스크 패드 형태로 사용도 가능하고 삼각형으로 거치대 형태로도 가능해요. 무선 충전 유무에 따라 가격 상이합니다. 스마트 데스크 패드로 다양하게 활용하고 싶다면 무선 충전 모델 써보세요. 특히 데스크탑이나 노트북을 번갈아 자주 사용하신다면요. 꽤나 활용성 좋아 보이는 스마트 데스크 패드입니다. 칠. 알리캐리어로 유명한 믹시 브랜드 제품입니다. 일상생활이나 여행용으로 사용하기 좋은 백팩입니다. 레드닷 어워드 수상할 만큼 디자인적인 면에선 확실히 좋은 제품이죠. 믹시 십팔 리터 방수 백팩입니다. 무엇보다 가격 대비 디자인과 공간 활용 좋은 제품인데요. 국내에서도 브랜드 없는 백팩 하나 구입하려고 하셔도 몇만 원 이상 하죠. 다양한 수납 공간 제공하며 안감은 오코텍스 소재 사용했습니다. 백팔십 도 완전히 개방되는 형태의 수납 공간 활용성 좋고요. 옷이 흘러내리지 않도록 X자형 벨크로 채용해 여행용으로 추천하는 이유입니다. 수납 방식은 캐리어의 장점을 그대로 살리고 있고요. 일반 백팩으로 사용할 때도 수납 공간 활용 좋은 모델입니다. 팔. 에이엠디 라이젠 세븐 팔팔사오 에이치에스 씨피유 탑재한 미니 피씨입니다. 최대 육십오 와트 티디피까지 지원하는 모델로 고사양의 gaming 미니 피씨입니다. 내장된 칠팔공 엠 그래픽카드는 지티엑스 일육오공 티아이와 동급의 성능 보여주고요. 육천팔백 에이치 씨피유 대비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의 성능 향상된 모델 탑재되어 있네요. 메모리와 에스에스디 논옵션부터 삼십이 기가 메모리와 이 테라 에스에스디 모델 선택 가능합니다. 내장 그래픽카드의 성능만으로 웬만한 성능 커버됩니다. 미니 피씨 중에서 가장 퍼포먼스와 성능 좋은 모델인 제품입니다. gaming뿐만 아니라 creative한 작업 환경에도 탁월합니다. 작은 본체로서 높은 퍼포먼스 찾는 분들껜 딱 원하는 상품입니다. 유에스비-C, 디피, 에이치디엠아이, dual 이 점 오 기가 기가 이더넷까지 확장성까지 좋은 제품입니다.
구. 할인할 때 판매량 급증하는 인기 판매 상품입니다. 샤오미 칠십 마이 에이 팔백십 포케이 블랙박스인데요. 에이치디알 녹화 화질은 가장 좋기로 이미 알려진 제품입니다. 소니 스타비스 투 아이엠엑스 육칠팔 센서, 포케이 에이치디알 녹화, 에프 일 점 팔 밝기 백오십 도 화각, 에이아이 모션 트래킹 녹화, 에이디에이에스, 빌트인 지피에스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소니 센서로 화질면에서 가장 좋은 퀄리티 보여줍니다. 에이치디알 녹화된 영상 유튜브를 통해 어렵지 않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녹화된 영상 재생 시 프레임 저하 현상이 일부 발생한다는 이야기 있고요. 어차피 녹화용으로 구입하는 제품이지 재생용이 아니라는 점 판단하세요. 에이치디알 나이트 비전과 육십 프레임의 높은 프레임 녹화 가능합니다. 화질만 놓으면 비교 대상이 없을 만큼 우수한 칠십 마이 블랙박스입니다. 십. 추억의 레트로 게임들을 즐겨볼 수 있는 레트로 게임기입니다. 가장 인기 많은 알 삼십육 에스 레트로 게임기입니다. 육사공에 사팔공 해상도 삼 점 오 인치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 채용했고요. 더블 조이스틱 제공으로 좀 더 다이나믹한 게임 즐길 수 있습니다. 네오지오부터 닌텐도, 마메, 플스원과 피에스피 게임까지 다양한 게임 탑재되어 있고요. 화면 생각보다 짱짱한 편이며 스펙도 가격 대비 꽤나 괜찮습니다. 기본 마이크로 에스디에 게임 탑재되어 들어가 있어 따로 찾지 않아도 됩니다. 가격 대비 만듦새 꽤나 훌륭한 평가받는 제품입니다. 많은 레트로 게임은 스마트폰을 통해서도 즐길 수가 있는데요. 조작성, 컨트롤러, 부재 등 여러 부가적인 액세서리 구매한다면요. 알 삼십육 에스를 구입하는 게 여러모로 훨씬 더 저렴합니다. 저렴한 가격에 내 손안에 레트로 게임기 하나 들여보세요. 십일. 현재 가성비 무선 마우스로 유명한 제품이 두 개가 있는데요. 그중 한 개인 어택샤크 엑스식스 게이밍 무선 마우스예요. 무엇보다 이 가격대에서 볼 수 없는 플래그십 칩셋 사용했다는 점이고요. 여기에 전용 충전 독을 제공해 무선 충전을 지원한다는 점이에요. 이만 육천 디피아이 지원, 피에이더블유 삼삼구오 센서, 후아노 스위치 채용했습니다. 이것만으로도 구입할 가치가 있는 제품으로요. 유무선 블루투스로 동시 세대 연결 지원합니다. 오십오 그램으로 가벼운 무게에 최대 예순다섯 시간 사용 가능하고요. 사용하지 않을 땐 전용 독에 마그네틱 충전 지원해서요. 매번 충전하기 위해 케이블 연결하지 않아도 됩니다. 가성비로 유명한 제품 중 하나인 어택샤크 엑스식스 마우스입니다. 십이. 극강의 휴대성을 자랑하는 아웃도어 장비죠. 플렉스테일 제로 펌프입니다. 굉장히 작아 휴대성을 고려할 만큼의 크기조차 안되는 물건인데요. 상당한 펌프의 기능을 갖추고 있어 인기 높죠. 에어매트리스용 펌프로 백패킹하는 분들에게 특히 유용하죠. 가방고리에 걸고 다닐 만큼 작은 크기를 보장하는데요. 불과 삼십사 그램밖에 되지 않으면서 노즐에 장착하고 버튼만 눌러주세요. 간편한 사용성도 좋고 무려 여섯 가지 노즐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범용 호환성도 뛰어나요. 불을 피울 때나 가정에서 압축팩 사용도 가능합니다. 소음은 육십팔 데시벨로 작고 내구성도 뛰어나 야외 활동에 탁월합니다. 유튜브에서 풀영상 후기 많은 인기 판매 모델입니다.
십삼. 빔 프로젝터는 다른 기능 볼 것 없이 무조건 밝기가 깡패인데요. 그만큼 밝기에 따라 가격 차이가 꽤나 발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가성비 뛰어난 인기 제품인 에이치와이 삼백의 업그레이드 버전 소개해드려요. 에이치와이 삼백오십 모델인 해당 제품은 오백팔십 안시 밝기를 갖추고 있어서요. 에이치와이 삼백 대비 무려 이 점 오 배 더 밝은 안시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만큼 화질이 더 선명하고 밝아 시청이 한층 더 좋아진 모델입니다. 네이티브 천팔십 피 지원에 포케이 출력까지 지원해주고요. 블루투스 오 점 영과 와이파이 식스 지원은 동일하네요. 프리스타일 형태의 디자인을 벗어나 빔 프로젝터 전형적인 디자인 갖췄습니다. 화질과 밝기 고려하신다면 무조건 이런 제품 선택하는 게 좋아요. 가격도 초반 출시보단 많이 저렴해진 만큼 가성비 좋은 모델입니다.